기록을 보면 의문이 들 수 있었다. 부상에서 회복하며 재기를 노리고 있는 황대인도 있고 젊은 거포 변우혁도 있다. 또 절박하게 야구에 임하고 있는 이우성도 경쟁력을 보였다. 숫자만 보면 이들과 비슷한 수준으로 느껴진다. 기아는 외국인 타자 소크라테스 브리토와의 계약을 종료하고 대신 오른손 타자 패트릭 위즈덤 33을 영입한다. 메디컬 체크에서 문제가 없다면 KBO리그의 명문 구단에 합류하게 된다. 미국과 일본의 여러 매체들은 메이저리그에서 3년 연속 20홈런 이상을 기록한 위즈덤이 기아와 계약했다고 보도했다. 위즈덤이 뛰었던 멕시코 태평양리그의 나랑헤로스 데 에르모시오 구단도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위즈덤이 KBO리그 팀과 계약해 올해 윈터리그 명단에서 제외했다고 발표했다. 2018년 메이저리그 드래프트에서 전체 52순위로 세인트루이스에 지명된 위즈덤은 빅리그에서 7시즌을 보냈다. 455경기에서 88홈런 207타점을 기록하며 장타율 0.459은 괜찮았다. 그러나 타율 0.209, 출루율 0.291로 선구안에 문제가 있다는 평가도 있다. 흥미로운 점은 마이너리그 성적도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이다. 11시즌 동안 878경기를 치렀으며 138홈런 499타점, 타율 0.245를 기록했다. 439경기에 출전한 트리플A에서의 성적 7시즌 은 89홈런 277타점, 타율 0.253이었다. 출루율 0.333, 장타율 0.487로 OPS는 0.820이다. 트리플A와 메이저리그에서 총 894경기를 뛰며 177홈런 484타점을 기록한 성적은 꽤 인상적이다. 빅리그에서의 성적만으로는 의문이 들지만 누적된 통계를 보면 고개가 끄덕여진다. 타격 영상을 분석해보면 분명한 장점이 있다. 약점을 보완하는 방법을 찾기보다는 강점을 유지할 방법을 찾는다면 타이거즈의 2연패 도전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첫째로 배트 스피드가 빠르다. 풀히터지만 임팩트 이후 팔로스루가 짧다. 임팩트 순간 오른발이 뒤로 약간 빠지며 공중에 뜨는 모습이 보인다. 바깥쪽 공을 밀어내지 못할 것 같지만 헤드가 떨어지지 않는 강점이 있다. 오른발이 조금 뜨는 것은 그만큼 벽을 견고하게 쌓고 골반의 가용 범위를 넓힐 수 있다는 의미다.
회전 반경이 넓고 빠르며 손목 힘도 좋아서 스윙을 하다가 만 것 같다는 이미지에도 비거리 손실이 적다. 상대 배터리에게 맞으면 넘어간다는 인식을 심어주는 타자가 그만큼 무섭다. 김도영, 나성범, 최형우, 이호성 등 강력한 타자들이 있는 라인업이라면 자연스레 반사이익을 얻을 수도 있다. 또 다른 점은 빅리그나 트리플 A급 투수가 KBO리그에 얼마나 있는지이다. 위즈덤은 떨어지는 오프 스피드 피치, 휘어나가면서 크게 떨어지는 브레이킹볼, 바깥쪽으로 크게 돌아나가는 슬라이더를 공략하기 어려운 타자로 보일 수 있다. 그러나 이런 구종을 원하는 코스로 자유자재로 던질 수 있는 KBO리그 투수가 몇 명이나 되는지 떠올려보면 계산은 간단하다. 시속 160km의 직구도 쉽게 담장을 넘길 수 있는 타자다. 제구가 부정확하면 결정적인 순간에 한 방 맞고 흐름을 내줄 위험이 있다. ABS, 자동 볼판정 시스템, 도입으로 KBO리그 스트라이크존은 비교적 일관성이 있다. 영리한 외국인 타자라면 KBO리그만의 S존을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 리그 투수력 수준이 트리플 A 평균보다 낮다면 도전할 가치가 있는 타자다. 빅리그에서도 3루 수비를 맡았기 때문에 김도영의 체력 관리도 가능하다. 약점이 확실히 보이지만 강점도 뚜렷하다. 공갈이라도 확실한 포가 타선에 있느냐 없느냐는 상대에게 큰 압박을 준다. 결과는 지켜봐야겠지만 나쁘지 않아 보인다. 코치진이 위즈덤의 강점을 어떻게 살리느냐에 달린 문제다. 2024 시즌 KBO리그 챔피언 KIA 타이거즈가 새 외국인 타자 패트릭 위즈덤을 영입했다고 미국 현지 언론이 보도했다. 미국의 스포츠 전문 매체인 CBS 스포츠는 15일 한국 시간 패트릭 위즈덤 한국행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발표했다. CBS 스포츠는 위즈덤이 KBO리그 KIA 타이거즈와 계약을 체결했다며 위즈덤은 올해 시카고 컵스에서 75경기에 출전해 타율 0.171, 8홈런, 23타점, 5도루를 기록했다고 전했다. 미국 출신의 위즈덤은 1991년생으로 우투우타 내야수다. 2012년 메이저리그 드래프트에서 1라운드 전체 52번으로 세인트 루이스 카디널스에 입단하며 주목을 받았다. 위즈덤은 2018년 세인트 루이스에서 빅리그에 데뷔했으며 32경기에서 타율 0, 260, 13안타, 4홈런, 10타점, 11득점, 2도루, OPS 0.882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2018 시즌 후 위즈덤은 텍사스 레인저스로 이적하면서 선수 커리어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맞았다. 그러나 2019 시즌 성적은 9경기에서 타율 0.154, 4안타, 1타점으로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위즈덤은 2020 시즌 시카고 컵스에 합류하며 부활의 신호탄을 쏘았다. 2021 시즌에는 타율 0.231로 다소 낮았지만 28홈런을 기록하며 뛰어난 장타력을 증명했다. 2022 시즌 25홈런, 2023 시즌 23홈런을 기록하며 3년 연속 20홈런 이상을 기록했다. 위즈덤은 2024 시즌 75경기에서 타율 0.171, 27안타, 8홈런으로 부진했다. 강한 파워를 보유하고 있지만 정교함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았고 올해는 특히 컨택률이 더욱 떨어졌다. 메이저리그 통산 타율 0.209, 출루율 0.291에서 알 수 있듯 선구안이 다소 아쉬운 편이다. 결국 컵스는 지난 11월 위즈덤을 지명할당 조치했다. 이후 위즈덤은 FA, 자유계약, 신분이 되었고 미국 언론에서는 그가 한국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다. 기아는 2022 시즌부터 올해까지 3년 연속 외국인 타자 소크라테스 브리토와 함께했다. 소크라테스는 2022년 127경기 514타수 160안타 타율 0.311, 17홈런 77타점 83득점 12도루, OPS 0.848을 기록했다. 2023년에는 142경기 547타수 156안타 타율 0.285, 20홈런 96타점 91득점 15도루, OPS 0.807로 활약했다. 2024 시즌에는 140경기 552타수 171안타 타율 0.310, 26홈런 97타점 92득점 13도루, OPS 0.875로 뛰어난 성적을 올렸다. 특히 삼성과의 한국 시리즈에서는 20타수 6안타, 타율 0.300, 1홈런 5타점으로 기아의 통합 우승에 기여했다. 하지만 기아는 소크라테스의 재계약 문제에 대해 고민이 많았다. 소크라테스는 슬로 스타터 기질이 강하고 올해는 외야 수비 범위가 좁아졌다는 평가를 받았다. 기아 관계자는 지난 9일 엑스포츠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외국인 선수로 전력을 보강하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다. 또 우리의 전력을 유지하는 방법도 있다. 가장 중요한 네일과의 재계약을 마쳤고 소크라테스와의 계약 여부는 고민 중이라고 밝혔다. 만약 기아가 소크라테스를 대신해 위즈덤을 선택한다면 2025 시즌 라인업에 큰 변화가 있을 것이다. 위즈덤은 외야 수비를 할 수 있는 선수로 알려져 있지만 주 포지션은 3루와 1루이다. 그러나 3루는 슈퍼스타 김도영이 맡고 있어 위즈덤은 1루를 맡게 될 가능성이 크다. 이 경우 올 시즌 1루수로 성공적인 변화를 겪었던 이우성이 다시 외야로 돌아가야 할 것이다. CBS 스포츠는 패트릭은 지난 3시즌 동안 최소 20홈런 이상을 기록했다. 다시 타석에 설 수 있기를 바라며 해외로 향할 예정이라고 덧붙였다.